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차 방정식과 이차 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념 설명도 함께 해 드릴 거고요. 문제풀이 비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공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형 첫 번째입니다. X축과의 교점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바로 실근이죠. X축과의 교점이 이렇게 주어졌다는 거는 실근을 알려준 거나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하고 사가 근이니까 근을 알고 있으면 인수분해가 된 형태로 식을 적을 수가 있죠. 이차 계수가 일이니까 똑같이 일 적으면 되고요. 전개만 하면 a하고 b를 구할 수 있겠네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이, b는 마이너스 팔이 된다. 자, 이런 식으로 풀 수도 있고, 자, 다른 풀이로 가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하고 사는 뭐라고 했어요? 바로 두 실근이라고 했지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 방정식으로 해석을 하면 바로 두 근, 두 실근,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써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가 되고 두 근의 합은 이가 되니까요. A는 마이너스 이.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b가 되고 두 근을 실제로 곱해보면 마이너스 팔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된 식을 적을 필요가 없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풀면 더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a 플러스 b 해주니까 마이너스 십이 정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유형 두 번째는 이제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 사이의 위치 관계입니다. 자, x축이 이렇게 있는데 이차 함수가 이렇게 떠 있다. 그러면 x축과의 교점이 없기 때문에 실근이 없는 거죠. 다시 그래프가 위쪽에 떠 있다는 거는 실근이 있다 없다? 실근이 없다. 그러면 판별식이 영보다 어때야 된다? 작아야, 그치? 실근이 없는 거고 위쪽에 떠 있게 되는 거다. 그치? 다음, 만약에 실근, 서로 다른 실근이 두 개 있어 버리면은 판별식 t가 영보다 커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이렇게 접해버린 상황이라면은 근이 중근이기 때문에 판별식을 쓴 게 바로 영이 되어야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문제가 지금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판별식을 써주는 게 어때야 된다? 영보다 커야 한다 이거죠. 그래서 b'으로 쓰면 b'의 제곱 마이너스 a, c를 전부 다 적어줍니다.
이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 그러면 케이제곱은 날아가 버리고요. 마이너스를 전개해주면 삼 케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이게 영보다 크려면 케이값은 이보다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지요. 자, 다음은 근의 분리입니다. 이차 방정식이 있는데 두 개의 근이 있습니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중근일 수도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실근이 있대요. 두 개가 이렇게. 근데요, 둘 다 어쩐다고요? 마이너스 오보다 커야 한대요. 이렇게. 그러면 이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려면은, 자, 첫 번째 조건은 뭐가 될까요? 일단 실근이 존재해야 되므로, 어? 실근이라고 안 나왔는데요 라고 할진 모르지만 근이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그랬잖아요. 허근이라는 거는 크기가 존재하지 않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떤 수보다 크다는 근은 실제로 존재하는 근이라는 거지. 그래서 판별식 b가 어떻게 된다? 영보다 커야 한다? 라고 하면 안 되지, 그치? 두 근이 중근일 수도 있기 때문에 등호를 반드시 써야 된다 이거죠. 그래요. 이제 두 근이 잡혔어요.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오를 대입한 게 영보다 커야 되겠죠. 자, 두 번째, 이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은 게 영보다 커야 한다 이거죠. 근데 이게 끝일까요? 하나 조건이 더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보세요. 근이 두 개 있어요. 마이너스 오를 대입한 게 영보다 커요. 이렇게 이 그림처럼. 근데 이 그림은 두 개의 근이 마이너스 오보다 작잖아요. 그쵸? 똑같은 상황인 거죠. 이 두 개의 조건을 가지고 만족시키는 거. 그러니까 이걸로 고정을 시키려면은 한 가지 조건이 더 필요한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마이너스 오보다 오른쪽에 있냐 왼쪽에 있냐 이걸 결정하는 거니까 이차 함수의 축을 사용해 가지고 축이 마이너스 오보다 큰 쪽에 있다라고 해서 오른쪽으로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즉 축의 위치, 축이 마이너스 오보다 커야 그래프가 오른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그래서 조건이 세 개가 생기는 겁니다.
그럼 판별식부터 써보죠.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해주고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가 나오고, 두 번째 마이너스 오를 대입을 해주면은 이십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계산해주면은 십오에서 삼 빼니까 십이 마이너스 k가 영보다 커야 된다. 즉 k는 십이보다는 작아야 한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세 번째요. 축의 위치를 구하는 공식은 마이너스 이 이차항 계수 분의 일차항 계수였단 말이에요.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a 분의 b를 딱 해주니까 약분해주면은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쵸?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보다 크니까 만족을 시킨다는 거죠. 여기서는 조건이 나오진 않죠. 그쵸? 확인만 해주면 되는 거다. 그러면 최종적인 k의 최소값에 해당하는 부분은, 그쵸? K는 마이너스 사보다는 이상이 돼야 되고 십이보다는 작아야 되기 때문에 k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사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풀 때에는 왜 이런 조건을 써야 되고, 그치? 단순히 암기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씀으로 인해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예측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단순 암기만 하지 마시고 왜 이게 필요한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유형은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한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프식은 나와 있지 않고 그래프가 그림으로 주어져 있을 뿐이고 다음 모든 해의 합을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마이너스 지엑스를 이항을 시켜보니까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똑같아지는 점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교점의 좌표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교점 좌표를 찍어 보시고 그 교점의 누구 좌표? X좌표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일하고 오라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두 개를 더해주니까 정답은 사라는 사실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의 포인트는 뭐냐면 해라는 거는 두 그래프의 교점 좌표, 그치? X좌표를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 이차 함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관계를 구하는 문제에서도요, 교점으로 문제를 해석하는 거죠. 교점이 있냐 없냐를 가지고, 그치? 판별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차 함수하고 일차 함수가 교점을 구하는 식을 일단 만들어야 되겠죠. X제곱 더하기 엠엑스 더하기 이는 이엑스 플러스 일을 만드시고 넘겨가지고 엠 마이너스 이엑스 이런 식으로 이 차 방정식을 만드는데 이거의 근이 바로 교점의 x좌표가 되는 거다. 근데 문제가 지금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되기 때문에 판별식이 판별식이 영보다 어찌해야 된다? 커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겠죠. 그래서 판별식을 써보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너가 영보다 커야 한다 이거죠. 전개해보면 m제곱 마이너스 사 엠 플러스 사는 사라져버리니까 이렇게 되고 m하고 엠 마이너스 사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크면 이 차 부등식에서 영보다 크면 벌어진다고 배웠죠. 벌어진다고. 등호가 없기 때문에 동글뱅이를 쳐주면 되는 거고, 그치? 여기다가 영, 여기다가 사를 적어주면 정답은 m값은 사보다는 커야 되고 또는 m값은 영보다 작아야 된다. 이게 정답이 되겠죠. 따라서 일 번이 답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 보아라 이건데요. 접선의 기울기가 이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접선은 y는 이엑스 플러스 k라고 놓을 수 있는데 이 차 함수하고 일 차 함수가 접한다는 거는 교점 좌표가 몇 개 있다? 실근이 한 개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근이 한 개 있으려면은 판별식이 영 되는 식을 쓰면 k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교점을 구하는 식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이는 이엑스 더하기 k를 적으시고 정리를 한 다음 판별식을 써보자는 거죠. 물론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 뭐 절반의 제곱을 써서 그냥 이 마이너스 k가 일이다 라고 쓸 수도 있겠죠. 그치? 중근이라는 거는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상수항에 해당하는 부분은, 그치? 일 차항을 절반을 한 다음에 절반의 제곱이랑 같으면 중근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마이너스 k가 일이므로 k값은 일이 된다는 거죠. 따라서 접선의 방정식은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두 함수 그래프의 교점 좌표입니다. 교점. 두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그치? 교점이 이렇게 생겼다. 이 교점의 x좌표가 두 실근이 된다는 거고, 두 실근을 알고 있다는 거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더하기 사는 이엑스 플러스 b라고 놓고 식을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가로 열고 a 플러스 이엑스 더하기 사 마이너스 b는 영 이렇게 쓸 수 있다.
오케이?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쓰자? 두 실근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써보자 이거야. 따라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삼분의 a 플러스 이가 되고, 실제로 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니까 일이 되겠죠. 따라서 a 플러스 이는 삼이 돼야 하므로 a 값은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두 근의 곱을 할까요? 두 근의 곱은 a분의 c죠. 그러니까 삼분의 사 마이너스 b가 되는 거고, 이 a분의 c가 두 실근의 곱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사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육이 되려면 b값은 뭐가 돼야 된다? b는 십이 돼야 한다 이거죠. 따라서 a하고 b를 더해주니까 정답은 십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최종적으로는 뭐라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가자는 거야. 이래야 풀이 간단해지고 뭔가 수학 문제를 빨리 푸는 그런 기분이 들죠. 그쵸? 오케이. 자, 다음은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관한 문제입니다. 최대 최소는 이차 함수의 꼭지점 좌표에서 가지기 때문에 최소값 위치를 알려줬다는 거는 꼭지점 좌표를 알려준 거 되는 거죠. 그래서 일, 삼이 꼭지점 좌표가 되는 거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삼이라고 적을 수 있고, 이차 계수가 일이니까 똑같이 일 적으면 되겠지. 오케이. 전개를 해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가 되니까 a값은 마이너스 이, b값은 사가 돼서 사 플러스 십육을 하니까 정답은 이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범위가 제한되어 있을 때 최대 최소는 항상 꼭지점 좌표에서 발생한다고, 그치? 판단을 할 수는 없잖아, 그치? 그래서 이 그래프를 꼭지점 좌표를 일단 구해야 그래프 개형을 그릴 수 있단 말이지. 근데 좀 더 간편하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이차 함수의 축의 위치를 구해보는 거야. 축의 위치. 이거는 진짜 반드시 써먹을 수 있어야 돼. 축의 위치 공식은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b란 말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b를 하면 이게 이가 나온다고. 알, 알겠지, 그치? 그래프가 위로 볼록인데 가운데 축이 x값이 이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x의 범위가 영부터 삼까지인데 영은 이에서 두 칸 떨어져 있는 거고 삼은 이에서 한 칸 떨어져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그래프를 어디를 선택을 해줘야 되는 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선택을 해주는 거야. 물론 꼭지점도 이렇게 점을 찍어 줄게요. 그러면 누구를 집어넣어야 최대가 되고 누구를 넣어야 최소가 되냐 이거지. 오케이? 최대라는 거는 x에다가 뭘 집어넣어야 되고 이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고, 최소라는 거는 x에다가 영을 집어넣어야 한다는 거지. 오케이? 따라서 x에 이를 집어넣어 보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팔이 돼가지고 사가 나오는 거고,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 나온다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의 합이 뭐가 된다? 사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지. 자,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는 이런 식이 보이면, 그치? 이런 식이 보이면 무조건 이렇게 바꾸는 연습을 했단 말이야. 그치? 이렇게 바꾸는 연습을 했는데 우리는 이제 뭘 가지고, 축의 위치를 가지고 그래프의 개형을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그린 다음에 위치 파악만 해가지고 누구를 집어넣어야 되는 건지만 구해주면 되겠지, 그치? 오케이. 이렇게 축의 위치를 구해서 푸는 연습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수업에서는 이차함수 가장 기본적인 유형들 같이 풀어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심한 문제들을 가지고 근과계수와의 관계라던가 축의 위치를 가지고 좀 더 어떻게 수월하게 풀 수 있는지 그런 비법들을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복습 여러 번 하시고 여러 번 풀어보시고 꼭 자기 걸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